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시청자 보-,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청대, 아, 종식병인데 요변이죠, 요변. 두청류에다가 요변을 이제 입혀가지고, 아, 종식병을 만드는, 이건 또 한 번에 구운 게 아니라 몇 번을 구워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쉽게 해서 초벌을 구운 다음에 두청류 유약을 바른 다음에 다시 또 우리 홍유 유-, 요변을 해가지고 또 불로 해가지고 이게 만든 도자기예요. 사각 그 종식병. 그 종식병 보면은 각이 딱 잘 됐어요, 여러분. 각이 이렇게 너무 각이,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, 어, 송대 뭐 요즘 많이 나오는 거 명대, 청대 많이 나오지만은 이거는 잘 보시게 되면은 이런 거 드물어요. 그리고 특히 제가 왜 마음에 드는 것은 이 관지 있잖아요. 관지가 이 지금 음각으로 돼 있지만은 댓글은 특히 이 태토, 이 태토가 너무 어, 자연적인 그 뗏물에다가 너무 그 태토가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런 종식병 뭐 거치는 것도 있지만 인위적으로 뭐 어떤 사람들은 여기다 뭐 삐삐하로 가, 사포질로 가는 사람이 있고 기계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, 절대로 이런 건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저는 마음에 들어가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셔가지고, 어, 도자기 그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건 진짜 인위적. 그리고 이것도 연대가 있어 보여요. 여기 화석공에 약간의 그 예를 들면 요즘 반짝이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든다 이거죠. 그러니까 연대가 있다. 우리 도자기를 만지다 보면은 유약만 봐도 있잖아요. 언제 건지 느껴요. 도자기 한 십 년 이상, 칠, 팔 년만 한 사람들도, 어, 중국 도자기 좀 공부를 했던 사람들은 도자기 이렇게 봐, 표면적으로 봐도 있잖아요. 어, 도자기가 예를 들면은, 어, 유약이 요즘 건지, 아, 예전 건지 딱 느낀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요즘, 어, 유튜브로 하다 보니까 우리가 헷갈려서 그렇지만 진짜 실물을 보다 보면, 육안을 보면은 정확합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 요 종식병인데 상당히 좋아요. 그 유약 비쌀도 좋고 두청류에다가 상당히 만든 것도 공력이 많이 들어가서 몇 번을 구하기 때문에. 그래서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오히려 건륭대 같은 것도요 가격이 많이 나가요. 중국에서는 아, 이십구 점 오, 이십구 점 오고 위에 그 지름이 한 구 센티미터 되네요. 그러니까 이 종식병은 뭐 그 나름대로 뭐 있지만은 거의 이거 출토가 많은데 송대 같은 거 명대는데, 아, 청대는 출토보다, 어, 건륭대 그 특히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이거를 왜냐면 이제 또 변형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 종식병은 예를, 예를 들면 우리가 이 건륭대 용천류도 있고 아니면 관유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특히 이 요변식으로 된 거 있잖아요. 두청류에다가 유변으로 발린 것은 드물어요. 많지가 않고 상당히 좋은 기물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시고, 어, 그리고 요변 색깔도 그래요. 이쪽은 좀 진하죠. 이쪽은 옅죠. 이게 가마에 불, 불꽃으로 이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불꽃으로 이 도자기를 이, 이 홍유 요변을 만들기, 덮여가지고 이 유상체로 만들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똑같지 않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불꽃으로 만든 불의 온도가 가까이 간 거는 가까이 갈수록 더 잘 나오고, 또 이쪽으로는 좀 덜 갈수록 좀 옅고, 그러니까 항상 이런 것도 보시게 되면은 좋은 도자기니 나쁜 도자기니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은 그런 식으로 또 판가름을 해가지고 잘 생각해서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